또 대학에서도 변화가 시작됐습니다. 2024년 새해부터는 전국 모든 대학에서 입학금이 폐지된다고 합니다. 이에 대한 대학 또 학부모, 학생들의 반응은 어떤가요?
이 입학금이 뭐냐가 일단 중요한데요.
네.
등록금이란 또 다른 개념이라고 합니다. 저도 왜 이런 게 있나 싶었는데 <laughs> 대학 들어가실 때 항목을 자세히 보시면 입학금이 한 50에서 100만 책정이 돼 있고 등록금이 뭐 300만 요래 돼 있는데 거기서 입학금만 이제 폐지된다 이 얘기고요.
맞아요. 네.
이게 문제가 된 게 뭐냐면 그럼 입학금을 왜 걷으면 그러면 입학과 관련된 용도에 쓴다고 일단 내세우는데 실제로 뭐 2017년 교육부의 사립대 입학금 실태조사 보면요. 33.4%가 입학과는 관련 없는 용도로 사용이 됐습니다.
어.
그래서 이거 왜 걷는지, 걷었으면 지대로 쓰든지 이거 논란이 계속 있어 와서 이걸 반영해서 이제 아예 없애는 건데요.
네.
입학을 할 때 등록금이 줍니다. 그럼 입학금하고 등록금 이래 내라 그러면 냅니다. 안 내면 입학이 안 되거든요. <laughs> 그래 안 간다 그러면 입학금은 안 돌려줘요 또.
그죠. 아, 정말요? 등록을 하고 네.
그런 경우가 많습니다. 등록금은 돌려주는데 입학금은 네가 입학해서 뭐 이래 어느 정도 했어요. 안 돌려주는 경우도 있는데요. 참 대학이 이래서는 안 됩니다. 그거가 장사하는 것도 이래는 안 하거든요. 이런 점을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그러니까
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자꾸 대학이 독일처럼 무상교육 가져야 됩니다. 이 기회균등 차원에서 미국처럼 그렇게 막 하버드 뭐 돈 없어도 못 가 이런 거는 천민자본주의 발현이고 우리나라는 방향을 제대로 잡아서 무상으로 가는 게 교육은 맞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
아, 어.
모든 예산은 근거가 있어야 되잖아요.
아.
가장 근거가 없는 예산이었고요. 저도 한 100만 원 가까이 냈는데 다만 학부에만 적용이 되고 대학원에 대해서는 규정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대학원은 입학금이 있을 수가 있고요.
어.
이와 덧붙여 그 학부 1학기 학자금 대출 금리가 현재 1.7%인데 이게 또 동결됐다라는 부분.
음.
그래서 대학을 들어갈 때 신입생들이 내는 어떤 경제적 부담은 조금 내년에 완화될 것 같습니다.
이번에 입학하셨죠?
네, 이번에 그 안동대학교 대학원에 입학하게 됐는데 입학금은 생각을 못했네요.
아, 맞네요. 아.
제가 등록금만 준비하고 있었는데.
아.
근데 저는 들으면서 아니 우리 학교에 오려면 입학금은 내야 되는 거 당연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우리 윗세대들은 이거 당연히 하거든요. 이건 대학의 권위에 대한 정면 도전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을 살짝 해보게 되네요.
역시 세대가 다르군요. 네, 아니, 보기에는 같은 세대 같은데 네, 아니었습니다.